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연말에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오늘 대응 전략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미국 시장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변동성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보합권을 유지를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역시나 며칠 동안 변동성을 좀 크게 보여주지 않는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연말이 되면서 다시 한번 변동성이 커지면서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한번 알려드릴 거고 어떤 식으로 주가가 흘러갈지 말씀드릴 거고 언제 매수 매도를 해야 될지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망은 어떠한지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평소처럼 이 시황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 건데요. 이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큰 변동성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소폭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오히려 하락이 좀 나왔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사실상 그냥 뭐 보합을 했다, 보합권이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마무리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에스앤피 오백 차트거든요. 일단은 차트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보이는 게 있었어요. 자, 뭐가 있었냐? 이번에 삼 일 하락 이후에 십자 캔들을 보여주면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단 모습을 이번에 에스앤피 오백에서 보여줬습니다. 보통 이러한 모습에 나오면, 보통 이러한 차트가 나오면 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우리가 과거의 차트를 한번 봤을 때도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어주는 이 저점에서는 한 번씩 반등이 좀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도 그랬죠. 이때도 아래 꼬리 단 십자, 십자 캔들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연속으로 보여줬고 그 전에도 역시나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도 반등이 한번 기대가 되고 있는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찌됐든 차트상으로 현재 미국 시장 자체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물 옵션 만기일에 또 다가오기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미국 시장에서부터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빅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거? 바로 미국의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또 있죠. 그래서 미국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일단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증권가의 가이던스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도 실적은 사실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상당히 좋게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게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근데 마이크론 실적 발표 이후에 시황에 따라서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수하고 나아가는 게 중요할지 아니면 물량을 덜어야 될지 여기서 이제 결정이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일하고 내일 모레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어떤 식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좋은가 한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마이크론이 미국 시장에서 실적 발표 나오고 주가 상승 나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때요? 우리는 그때는 이제는 뭐 들고 가는 게 좋다라고 그냥 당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이크론 실적 발표 나오고 주가 상승 나오면서 미국 시장 받쳐주는 상승이 나온다? 그냥 두산에너빌리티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하지만 반대로 마이크론의 실적 자체는 좋게 나올 겁니다. 하지만 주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어요. 주가가 떨어지면서 미국 시장 자체를 떠받쳐주지 못하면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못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물량을 덜어주고 나중에 또 추가 매수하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때는 코스피 사천도 한 번 더 깨지면서 하락이 크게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여러분들 마이크론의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자체가 하락이 나온다, 미국 시장 자체에서 하락이 나온다라는 건 사실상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그리고 미국 시장 자체가 상당히 고점을 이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시죠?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가 잘 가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속해 있는 이 에너지 테마도 잘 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시장 이번 주에 나오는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두산을 더 가져갈지 아니면 단기 매도를 하고 아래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할지를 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연말에 산타랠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도 필요하고 이 기업들의 실적도 상당히 좋게 나오면서 미국을 떠받쳐주는 주가 상승이 연말에는 살짝 보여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오라클하고 브로드컴 실적 발표 나왔죠. 실적 자체는 브로드컴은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이 나왔어요. 이거는 마이크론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가 약세로 돌아서기 시작하면 미국 시장 자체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사실 굉장히 쉬지 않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 자체가 한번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때를 딱 보면서 어? 아 시장이 꺾인다. 큰일 났다. 손실 크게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아 시황이 안 좋아서 주가가 떨어지는구나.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의 전망이 어때요? 너무 좋죠. 제가 이건 매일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산 자체의 전망은 매일 좋기 때문에 매우 좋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 자체가 하락할 때는 thank you다. Thank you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저점 매수해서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미 투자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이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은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 그 타이밍 맞춰서 좋은 수익을 가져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전망이 좋은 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어찌됐든 여러분들 뭐예요? 이 에이아이 테마 자체가 앞으로도 계속 확대가 될 거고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는 지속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서 전력 부족 문제는 시화가 될 겁니다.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는 당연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데이터 센터의 증가, 전력 부족은 무조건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글로벌 전력 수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에 비해서 오 년 만에 여러분들 기존 비해 여섯 배, 여섯 배는 훨씬 더 전력이 부족할 것이다. 전력 사용량이 많아질 것이다. 이러한 얘기가 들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 테마를 지금부터 미리미리 잘 매수를 해놔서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요즘 가장 핫한 테마가 뭐예요? 이 에너지 전력 관련해서는 원전과 가스터빈이잖아요. 원전과 가스터빈을 여러분들 지금 국내에서 제대로 다룰 수 있는 회사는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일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 에스엠알 사업까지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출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눌림목이 나온다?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매수해서 가야 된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아 이때 매수하세요, 이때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은 계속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제가 두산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을 때가 언제였냐? 자, 제가 두산으로 홈런 쳤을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월 칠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에서는 매수를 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죠. 자, 이만 오천 원이 언제였어요? 이때요. 제가 이제 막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할 때 매수하자 매수하자 이미 닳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진짜 막 네 배씩 이런 식으로 수익 보셨는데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 눌림목 타이밍 맞춰서 좋은 매수 타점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고 방에서도 얘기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그냥 편하게 두산 두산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위에도 제가 번호는 띄워놨어요. 편하실 때 주시길 바라겠고, 자, 어찌됐든 제가 여러분들의 강조를 드리고 싶은 오늘의 포인트는 뭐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사실 시장 시장 자체가 한번 미국 시장도 그렇고 국내 시장도 그렇고 한번 눌림목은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를 매수 타점으로 정확히 잡아가면서 쭉쭉쭉 뻗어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눌림목을 줄 때 두산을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지표를 오늘 좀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이 금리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리가 진짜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이제는 진짜 최저점에 거의 다 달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미국 시장에서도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까지 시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좋은 상승이 덩달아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문제가 뭐예요? 여러분들 문제가 뭡니까? 금리라는 것은요, 금리라는 것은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거의 백 퍼센트 선반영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거의 선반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로 인한 모멘텀이 살아있으려면 다음 분기에도 좋은 금리 인하가 나와야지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내년도 초에 금리 인하 나올 확률 몇 퍼센트 되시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시는 분 계세요?
저는 매일 아침에 이제 뭐 증권가에서 올라오는 리포트들을 한 번씩 확인을 하는데 지금 증권사에서 내년도 초에 이제 금리 인하가 나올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미국 시장도 금리, 기준금리가 삼 점 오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금리 인하가 나오면서 삼 점 오를 우리가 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사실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가 많이 나와봤자 한 번 정도 나올 겁니다. 한두 번 진짜 많아봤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다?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이제는 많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이 없으면 당연히 시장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을 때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기가 아무래도 기관과 외인들 입장에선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고점 부근에서 매수세가 멈춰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시장은 꺾일 수밖에 없겠죠. 하락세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우리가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된다. 코스피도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다우존스만 말하는 게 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코스피 시장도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지금 뭐 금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고객 예탁금 자체도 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객 예탁금이 점점점 이겁니다. 이거 고객 예탁금이 점점점 증가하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역대급 고객 예탁금을 이번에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객 예탁금이라는 게 뭐냐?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기 위해서 증권 계좌에 돈을 넣으면 고객 예탁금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증권 계좌에 돈을 넣은 사람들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개인들의 자금이 상당히 시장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주식들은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거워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시장은 항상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아요. 무조건 올라갔다 내려와서 눌림목을 주고 상승하고 눌림목을 주고 상승하고 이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준 거거든요. 자, 이때 이때 눌림목이 왜 발생하냐? 물론 뭐 금리나 뭐 주가의 실적 영향도 분명히 있겠지만 아무래도 자금에 따라서 더 이상 매수할 사람이 없으면 너무 주가가 무거워지면 한 번씩 눌림목은 사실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한 이쯤 타이밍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객 예탁금 자체가 너무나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시장은 변동성을 아래로 주면서 눌림목을 줄 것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뻔하잖아요. 시장이 무너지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주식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아무리 개인적으로 실적이 좋고 아무리 개인적으로 전망이 좋아도 결국 시장이 무너지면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의 주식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뭐냐? 아, 시장이 무너진다, 큰일 났다, 빨리 팔아야겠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아니라 아, 시장이 무너지는구나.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뭐 에이아이 반도체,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자 등등 전망은 매우 좋구나. 그러면 오히려 시황 때문에 떨어지는 건 뭐다? 결국엔 나중에 가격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냥 바겐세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고객 예탁금도 그렇고 공매도 비율도 지금 딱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눌림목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가격 하락 나왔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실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면서 막 이렇게 하락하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가 신용잔고를 한번 봤을 때도 이 상승 구간에서 사실 신용잔고가 많이 올라갔던 건 사실이에요. 상당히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신용잔고가 많아졌기 때문에 무거워서 주가 하락이 이번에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사실 신용잔고도 많이 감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떨어져도 막 이런 식으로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천천히 떨어지면서 눌림목을 충분히 준 이후에 눌림목에서 반등이 잘 나올 겁니다. 우리는 그때를 타이밍으로 딱 집어가면서 수익을 봐야 된다. 반등이 나온 타이밍이 언제다? 신용잔고 조금 더 감소를 하고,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실 인하가 나오기는 힘드니까 금리는 제외를 하고 고객 예탁금 자체가 많이 줄어들면서 공매도 비율이 조금 낮아질 때, 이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하면서 나아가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 이것들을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가 정말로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은 계속 공유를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이십사 시간 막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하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드리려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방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알려드렸죠? 제 번호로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그냥 두산 두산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받아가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냐 한 번씩 다 보여드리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급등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봤었죠. 자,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 상승 나와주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습니다. 당일부터 좋은 수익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좋은 수익 좀 많이 가져가면서 많은 분들이 인증사진도 이렇게 올려주셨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는 제가 말씀드리고 추가 급등이 당일에 또 나오면서 브이엘까지 걸렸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패딩을 꼭 입으셔야 되는 날씨예요. 멋부리지 마시고 패딩 꼭 입으시길 바라겠고, 나가실 때 혹시라도 나는 뭐 밖에서 산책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운동하거나 아니면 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감기 걸리면 고생 진짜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꼭 마스크 쓰시고 나가시고, 나는 케이에프 구십사 살 돈 없다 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그냥 여러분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로 건강 많이 챙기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꼭 그리고 여러분들 나가실 때 꼭 패딩 입으시길 바라겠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겨울 몸과 마음 따뜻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통장 잔고는 최대한 제가 따뜻하게 한번 보내실 수 있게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많이 받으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